산책이 너무 힘들었어.
하루에 450에서 460 먹으니까 사람도 그만큼 안 먹는 사람이 예뻐지겠는데. 응? 아유, 졸려. 기다려. 밥 줄게. 밥 줄게, 초롱아.
이사를 갈 때 장판은 뭐 할 거냐면은 대리석 바닥 폴리식 타일로 알아보니까 700만 원 정도 하더라고. 달로 할 거야. 실크지로. 실크로 하면 300만 원 안 나오겠어, 엄마? 그치, 나오지.
더 나올 걸.
아니, 그러니까
평수가 있어. 방은 그냥 저기 해도 돼, 방은.
방.
거실은 그 대신 싱크로 하고.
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싱크대는 전부 다 CTG 바를 거야. 어차피 거기로 2013년식이라서 확인해야 돼.
5시 반인데도 안 오잖아.
초롱이 배 안 고파?
야, 하지 마.
너무 피곤해가지고 밥도 잊어버렸구나. 산책이 너무 힘들었어. <laughs> 발 좀 봐. 산책이 너무 힘들었구나.
코자.
초롱 더 자.
응, 코자.
잘 자.
응, 코자.
초롱 잘 자. 안녕.
쳐다보지 마, 코자.